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삼성서울병원 MRI실 안내를 도와드릴 안내 로봇입니다. 삼성서울병원의 MRI실은 본관, 암병원 및 양성자 치료센터 등 여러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본관 MRI실까지 찾아오시는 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관 MRI실은 1층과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3층 총 4군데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본관 MRI실까지 직접 찾아가 보겠습니다. 본관 1층 영상의학과 MRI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관 1층 1번 게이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1번 게이트에서 로비로 들어오시면 정면에 에스컬레이터가 보이는데요. 직진하셔서 에스컬레이터를 지나면 좌측에 위치한 영상의학과 접수처에서 바닥에 있는 초록 안내선을 따라 이동해주세요. 정면 천장에 보이는 MRI실 표지판을 따라 좌회전하시면 목적지 본관 1층 MRI실에 도착하였습니다. MRI실 문 앞에 있는 번호표를 뽑고 모니터에 보이는 번호가 호출될 때까지 대기해주세요. 본관 지하 1층 MRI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관 1층 1번 게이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1번 게이트에서 로비로 들어오시면 정면에 에스컬레이터가 보이는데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시면 오른쪽에 엔젤 의료기 용품점이 있어요. 용품점을 지나 직진하셔서 왼쪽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목적지 본관 지하 1층 MRI실에 도착하였습니다. MRI실 문 앞에 있는 접수기에서 접수 모니터에 표시되는 안내에 따라 뒤편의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으시고 대기해주세요. 이제 본관 지하 2층 MRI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관 지하 2층 MRI실로 이동하시려면 1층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본관 1층 1번 게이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1번 게이트에서 로비로 들어오시면 정면에 에스컬레이터가 보이는데요. 에스컬레이터 앞에서 우회전하시면 왼쪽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표지판은 지하 3층 전용 엘리베이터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지하 2층도 갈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우측 정면에 MRI 검사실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 MRI 검사실 표지판을 따라가셔서 검사실 문을 열고 들어가 주세요. 지하 2층 MRI 검사실에 도착하였습니다. MRI 치료실에서 직원에게 성함을 말씀해 주세요. 다음은 본관 지하 3층 MRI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본관 지하 3층 MRI실로 이동하시려면 1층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본관 1층 1번 게이트에서 출발하겠습니다. 1층 병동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는 방법은 지하 2층 안내와 동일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우측에 MRI 검사실이 있습니다.
지하 3층 MRI 검사실에 도착하였습니다. 지하 3층 MRI 치료실에서 직원에게 성함을 말씀해주세요. 오늘 저와 함께 삼성서울병원 본관 MRI실을 찾아가 봤는데요. 제 안내대로 오신 결과 어떠셨나요? 삼성서울병원 본관 MRI실을 쉽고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삼성서울병원을 쉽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